북한이 지난 10년 넘게 재래식 무기 밀수를 이어오고 있다는 보고서 분석이 나왔습니다. 특히 해를 거듭할수록 그 방법이 교묘해지고 있는데 이를 막기 위해 운송업계와 금융업계 등 민간 영역에서의 철저한 정보 공유와 감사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오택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스위스 국제무기 관련 조사기구 스몰 암스 서베이는 지난 25일 발표한 보고서 북한의 진화하는 제재 회피 방법과 기술을 통해 지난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북한이 지속해서 소형 무기를 포함한 재래식 무기를 지속적으로 밀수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보고서는 특히 북한의 무기 밀수는 과거 소련군과 중국군 무기 등 노후한 무기부터 첨단 군사통신 장비, 레이더 부품, 탄도미사일 기술 등 상당히 다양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보고서를 작성한 휴 그리피스 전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 전 위원은 28일 VOA와의 전화통화에서 북한의 재래식 무기 밀수와 관련한 대상국 사이에는 탄도미사일 기술 거래국이라는 공통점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North Korea supplied ballistic missile technology to countries such as Syria, Egypt, Iran, Yemen, and then after UN sanctions were introduced, so after 2006, North Korea trying to capitalize on these pre-sanctions, these pre-existing military cooperation, military relationship.
보고서는 북한의 대표적인 무기 밀수 수법은 화물 서류와 은행 자료를 조작하거나 선적을 활용한 무기 은폐, 편의 치적, 제품에 대한 허위 표기 등이며 특히 위장 회사를 급격히 늘리면서 해외 공급망을 활용하고 있다고 그리피스 전 위원은 지적했습니다.
And the facts are that global banks and global logistics companies such as DHL being used by North Korea to violate the UN sanctions.
보고서는 서류 위조뿐 아니라 다른 선적 물품을 활용해 무기를 숨기는 전략도 만연되는 북한의 활동이라며 지난 2016년 북한 화물선 지선호 적발 당시 지선호에는 2,300톤의 철광석 밑에 약 80개의 나무 상자가 있었는데 그 안에는 24,000개가 넘는 로켓 수류탄이 분해되어 들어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이어 북한의 무기 밀수 활동의 또 다른 핵심은 바로 북한의 외교관들이라면서 북한 당국은 비교적 검색에서 자유로운 이들의 신분을 이용해 무기 대금을 운반하거나 각국의 북한 대사관을 무기거래 협상의 장소로 활용한다고 지적하고 이를 막기 위한 민간 영역의 노력을 강조했습니다.
It's the first step. Global container shipping lines such as Maersk, global logistics companies such as DHL, but also all the banks out, JP Morgan, HSBC, they should all conduct highly forensic audits, proliferation audits.
그리피스 전 의원은 그러면서 민간 기업의 개별적인 노력뿐만이 아니라 각국 정부 부처의 공조와 국가 간 정보와 평가를 공유해야 북한의 제재 회피 활동을 저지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VOA 뉴스 오택성입니다.